요즘 코로나19로 집안에만 있다 보니 갑작스럽게 살이 찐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옆구리 살, 확 찐 살들을 마구마구 괴롭혀 줄 수 있는 상체 비틀기와 바른 정렬을 위한 요가를 배워보겠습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발끝을 보내고요. 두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를 꾹 눌리면서 바로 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엉덩이를 꾹 눌려봅니다. 자, 들이쉬고 내쉬고 왼손 오른쪽 무릎 짚고요. 오른손 엉덩이 뒤를 짚습니다. 들숨에 정면 돌아보고요. 내쉬는 호흡에 등 뒤로 멀리 바라보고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돌아보고. 반대로 합니다. 발끝이 왼쪽으로 향하게 해서 두 무릎 접은 상태로 앉아봅니다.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엉덩이를 꾹 눌립니다. 들숨 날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배가 볼록해지고 날숨에 수축시킵니다. 네, 정면 돌아보요. 오른손 왼쪽 무릎 외측을 손 짚고 왼손 엉덩이 뒤 짚고요. 코를 깊게 들이쉬고 들숨에 정면 내쉬는 호흡에 등 뒤로 멀리 바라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돌아옵니다. 자, 두 팔 들어 올려서 머리 위에서 깍지 끼고요. 손 뒤집어서 두 팔 귀 옆에 붙이시고요. 코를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기웁니다. 들숨에 정면 돌아오고요. 내쉬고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돌아옵니다. 손 내리고 오른쪽 방향으로 발끝을 향하게 해서 오른쪽 고관절 꾹 눌리신 상태에서 두 팔 벌려서 머리 위에서 깍지 낍니다. 손 뒤집어서 두 팔 귀 옆에 붙이시고요. 코로 깊게 들이쉬고 내쉰 호흡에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팔 내리고요. 발바닥 붙이시고요. 자, 가능한 분은 이렇게 하시고요. 안 될 거예요. 좀 힘드신 분은 발을 앞으로 쭉 내밀어도 되고요. 자, 회음부 가까이 발 뒤꿈치 갖고 오시고요. 손으로 발끝 잡고요. 자, 상체 곧게 세우시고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자, 나비가 날개짓을 하듯이 아래 위로 흔들어줍니다. 자, 어르신들 빠르게 빠르게 해보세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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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힘든 동작을 하나 해볼 거예요. 어르신들 저랑 같이 재밌게 해봅니다. 자, 우리 발바닥 붙이시고요. 손 붙이시고 발 들어봅니다. 직각으로 들어보세요. 직각으로. 자, 열심히 해봅니다. 직각. 자, 되는 분은 쭉 펴시고, 쭉 펴고, 쭉 펴고. 호흡 바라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 내리고요. 자, 두 손으로 발 외측을 잡아봅니다. 들고요. 자, 옆으로 옆으로 조금 조금 더 해봅니다. 자, 완전히는 무릎을 편 상태에서 다 들어줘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은 자, 여기까지도 하셔도 엄청 균형 감각이 좋고요. 자, 나이보다 젊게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 저처럼 따라 해보실까요? 자, 무릎 쭉 펴시고 호흡 바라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요, 척추와 목을 건강하게 하는 요가 고양이 자세라고 있습니다. 척추를 건강하게 하면서 목도 유연성을 길러주고 손목, 발목을 유연성을 길러주고 우리 몸의 신체 세 군데 목이 유연하고 부드러워야 건강해집니다. 들숨에 고개 들어서 천장 바라보고 날숨에 턱을 당겨서 쇄골에 붙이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서 배꼽 바라봅니다. 숨 들이쉬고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배꼽 바라보고요. 들이쉬고 내쉬고 천천히 엉덩이 내리고 이마바닥 들숨에 올라옵니다. 자, 정면을 바라보고요. 자, 여기 번개 자세라고요. 발목 마사지 해줍니다. 자, 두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흔들흔들 발목 마사지 해주고요. 옆구리 살을 많이 자극을 줘야 되겠죠? 자극 주는 자세, 오른다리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왼발 접어서 회음부 가까이 붙이시고요. 검지, 중지, 고리 만들어 엄지발가락 잡으시고요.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고 들이쉬고 들숨에 왼손 들어서 귀 옆에 붙이고 손끝 바라봅니다. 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요. 자, 완성을 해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천천히 올라옵니다. 네, 숨 고르고요. 반대로 갈게요. 오른발 접어서 회음부 발 뒤꿈치 붙이시고요. 왼쪽 다리 쭉 뻗어주시고 검지, 중지로 엄지발가락 잡으시고요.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팔 들어 올려서 귀 옆에 붙이시고 손끝 바라봅니다. 코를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옆구리 많이 늘어나게끔 팔을 쭉 뻗어내세요. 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에 천천히 올라옵니다. 네, 숨 고르고요. 이번에는요, 두 다리 유연성을 기르기 위해서 조금 아까만큼 모아주는 걸 해볼게요. 왼다리 당기고 오른발 교차합니다. 이거 소머리 자세인데 어르신들 무릎이 관절이 다들 안 좋으시니까요. 조금만 표현할 수 있을 만큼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발끝 밀어내시고 두 손 발목 잡고 코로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기울이고 들숨에 올립니다. 오른팔 들어 올려서 귀 뒤로 넘기고요. 왼손 등 뒤로 갔어. 가까이 가까이 가져가고요. 좋은 자세는 손끝이 서로 맞닿게 잡아집니다. 자, 척추 곧게 세우시고요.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앞으로 기울여봅니다. 나의 체중을 허벅지를 눌려봅니다. 들숨에 천천히 올라옵니다. 손 풀고요. 자, 반대로 해볼게요. 아까 올라왔던 오른쪽 다리가 밑에 내려가고요. 왼다리가 위로 올라서 교차합니다. 자, 발목 잡고 엉덩이 살짝 들면서 한번 제대로는 안 되지만 흉내라도 내도 좋습니다. 두 손으로 발목 잡으시고 상체 곧게 세우시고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앞으로 기울입니다. 들숨에 올라오고요. 왼팔 들어 올려서 귀 뒤로 넘기고요. 오른손 등 뒤를 감아서 올라가서 손과 손을 맞잡아 봅니다. 척추 곧게 세우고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앞으로 기울여 봅니다. 들숨에 천천히 올라오고요. 네, 손 풀고요. 네, 숨 고릅니다.
몇 가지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스트레칭과 함께 병행해 주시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도 건강하게 보내세요. 안녕.